저출산. 한국은 현재 저출산 고령화 문제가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출산율이 낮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에 대해 한국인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교육비가 부담스럽다는 의견이 54.4%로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맞벌이 가정의 증가로 특히 여성들이 일과 양육을 동시에 하는 것이 어려워서라는 응답이 그 뒤를 잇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정부의 재정적 지원이 적어서라는 대답이 9.2%로 나타났습니다. 이 밖에도 개인주의가 확산됨에 따라 자녀의 얽매인 삶이 싫어서라는 응답도 6.1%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결과를 살펴볼 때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정부가 사교육비를 줄일 수 있도록 하고 일하는 여성들이 맘 놓고 일할 수 있도록 정부가 지원을 아끼지 않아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저출산 고령화 사회의 뜻은 무엇입니까? 신생아 출생률이 낮아지고 전체 인구에서 65세 이상 고령 인구의 비율이 높아지는 사회를 말합니다. 출산율이 낮은 가장 큰 이유는 무엇입니까? 교육비가 부담스럽다는 의견입니다. 출산율이 낮은 이유는 무엇인가요? 높은 교육비가 부담스럽고 맞벌이 부부의 증가로 일과 양육을 동시에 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또한 정부의 재정적 지원이 적고 개인주의 확산에 따른 자녀의 얽매이지 않는 삶 추구 때문입니다. 저출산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은 무엇인가요? 사교육비를 줄일 수 있는 교육 정책과 여성들이 육아 걱정 없이 맘 놓고 일할 수 있도록 정부가 지원을 해야 합니다.
저출산. 저출산 현상은 태어나는 아이의 수가 감소하여 국가의 출산율이 낮아지는 것을 말합니다. 한국은 현재 출산율이 1.4% 미만으로 초저출산 사회에 들어섰습니다. 또한 의료기술의 발달과 1인당 소득의 증가로 노령 인구가 계속 늘어나는 추세인데 그들을 부양할 젊은 세대의 비율은 줄어들고 있어 저출산 현상이 심각한 사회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조사 결과 저출산 현상의 원인으로는 양육비용의 부담이 31.2%로 가장 많았고 취업난과 고용불안정, 일과 가정의 양립이 어려운 사회문화, 여성 위주의 육아 및 가사 부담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따라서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사회 구성원 모두가 인식 변화를 위해 노력해야 하며 정부가 제도적, 금전적 지원을 아끼지 않아야 합니다. 저출산 현상은 무엇입니까? 태어나는 아이의 수가 감소하여 국가의 출산율이 낮아지는 것을 말합니다. 노령 인구는 왜 계속 늘어나는 추세인가요? 의료기술의 발달과 1인당 소득의 증가 때문입니다. 저출산 현상은 왜 심각한 사회 문제인가요? 인구의 감소로 노동력이 부족해지고 그로 인해 노령 인구를 부양할 젊은 세대의 부담이 가중됩니다. 저출산 현상의 가장 큰 원인은 무엇입니까? 양육비용의 부담입니다. 저출산 현상의 원인을 말해보세요. 양육비용의 부담, 취업난과 고용 불안, 일과 가정의 양립이 어려운 사회문화, 여성 위주의 육아 및 가사 부담 등이 있습니다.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을 말해보세요. 출산과 육아를 사회가 함께 책임져야 한다는 사회 구성원의 인식 변화, 출산 장려 정책과 노인을 위한 일자리 지원 등 정부의 제도적, 금전적 지원이 있습니다.
조기교육. 아이가 많이 컸네요. 네, 이제는 밥을 먹여주지 않아도 혼자서 잘 먹어요. 내년이면 벌써 유치원에 들어가요? 그래요. 이제 다 키우셨네요. 그럼 에바 씨도 아이한테 따로 가르치는 게 있어요. 요즘은 아이가 읽고 쓸 수 있도록 한글을 미리 가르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아니요. 저는 조기 교육이 꼭 필요한지 잘 모르겠어요. 아이가 스트레스 받을까봐 걱정도 되고요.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신경만 쓰면 조기 교육이 좋은 점도 많다고 해요. 자신감도 키울 수 있고 이것저것 배우면서 소질도 빨리 발견할 수 있고요. 이 둘은 무엇에 대하여 이야기를 하나요? 조기교육에 대하여 이야기를 합니다. 조기교육이란 무엇입니까? 아이가 나이를 앞당겨 언어, 숫자, 음악, 스포츠 등의 교육을 일찍 시작하는 것을 말합니다. 에바는 왜 조기교육을 안 시키나요? 아이가 스트레스를 받을까 걱정하기 때문입니다. 하산은 왜 조기교육을 찬성하나요? 자신감을 키울 수 있고 이것저것 배우면서 소질을 빨리 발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